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Apple 2025 애플워치 SE3 알루미늄 케이스 40mm GPS 스타라이트 S, M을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저 역시 스마트워치 입문용으로 어떤 모델이 가성비 좋은지 한참 찾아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애플워치 SE3는 합리적인 가격에 최신 기능을 제공해 처음 사용하는 분부터 기존 사용자까지 만족도가 높습니다. 현재 25% 할인 혜택까지 있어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애플워치 SE3 스타라이트 특가 구매 바로가기. 애플워치 SE3는 최신 애플워치 시리즈와 동일한 디자인 라인을 따르면서도 필수 기능에 집중해 가격 부담을 줄였습니다. 고급 기능이 다 필요한 게 아니라면 운동, 건강관리 알림, 결제 기능만으로도 충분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특히 40mm 사이즈는 손목이 가는 분들에게 딱 맞아 착용감이 뛰어나고 스타라이트 색상은 세련되고 다양한 패션과 잘 어울립니다. Apple 2025 애플워치 SE3 알루미늄 케이스 40mm GPS 스타라이트 S, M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입문자와 실속형 소비자에게 최적의 스마트워치입니다. 고급형 모델에서 불필요한 기능은 제외하고 일상에서 가장 많이 쓰는 핵심 기능만 남겨 가성비를 높였습니다. 현재 25% 할인 혜택으로 소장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니 가볍게 시작할 스마트워치를 찾고 있다면 지금 바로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애플워치 SE3 스타라이트 특가 구매 바로가기.